여성에게 드리는 글 365일. 그대여, 그대다운 아름다운 지도와 행복의 설계도를 유쾌하게 만들어라. 나날이 행복한 명운을 쌓아 올리며 용감하게 꿋꿋이 살아야 한다. 작은 마음에 아기를 품고 아무런 목적도 없이 정처 없이 떠도는 나날은 얼마나 허무한가. 당신은 비탄에 빠진 시간을 이겨내고 그 무엇도 억압하지 못할 고귀한 혼을 빛내야 한다. 벗이여, 나의 벗이여, 멈추지 말고 어둠을 뚫고 나가 독자적인 넓디 넓은 삶의 보람에 불타는 세계를 개척해야 한다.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의 정도를 선택해 벗어나지 않는 견실한 한 걸음 한 걸음 이어야 한다. 하루하루 이어야 한다. 작은 우리 집은 그날 그날을 완전히 갱신하는 하루하루로 위대한 시인처럼 성실한 인간의 역사를 만들어 남긴다. 11월 3일. 아, 저 사람은 참 멋있네 하고 질투해도 소용없다. 자신이 더욱 매력적인 사람이 되면 그만이다. 다른 사람이 어떻든 환경이나 상황이 어떻든 자기가 성장해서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주는 것이 창가, 즉 가치 창조적인 삶의 자세다.